오늘은 운동을 했어요. 칠천 보가 아닌 팔천오백 몇 보를 걸었어요. 그래서 오늘 기분이 좋고 흐뭇합니다. 뭔가를 해낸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사실 어제 남자친구 집에 갔거든요. 남자친구가 토끼예요. 남자친구가 토끼인데 남자친구도 혼자 살고 있거든요. 토끼 나라에서 오두막 집에서 살고 있어요. 약간 지붕이 이렇게 생겼고 밑에는 나무로 된 튼튼한 나무로 지어진 집이에요. 처음에는 남자친구가 화장실 문을 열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 화, 똥 마렵니 가니까 아니 생기면서 아니라고 니도 문을 열어봐 했는데 갑자기 사방이 밝은 빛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 블랙홀처럼 남자친구가 저는 빨려 들어갔어요. 그래서 한참을 정신없이 기절해 있다가 깨어나 보니까 토끼들이 방방 뛰고 있는 거예요. 들어가 보니까 숲이 있고 새 기저귀는 소리 나고 온 사방이 핑크색이고요. 어, 토끼들이 말을 하면서 걸어가고 있고 풀 뜯고 있고 당근 캐고 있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토끼 한 마리에게 물어봤어요. 여기가 어디니? 하니까 여기는 꿈과 희망이 가득한 토끼 마을. <laughs> 토끼 마을이라고 하대요. 그래서 여기는 어떤 곳이니까 하니까 다시 한번 말해주겠는데 꿈과 희망이 가득하고 행복한, 행복하고 매일 행복한 일이 가득한 토끼 나라라고 하대요. 그래서 요리하는 치, 친구 보통 사람들이랑 똑같아요. 혼자 산, 혼자 살고 있대요. 각자 나이 어린 나이에 혼자 다들 살고 있대요. 티비는 없, 티비는 없고 컴퓨터는 있었어요. 컴퓨터, 옛날 컴퓨터 같이 생긴 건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아, 진짜 우리, 우리 인간은 토끼들에게 현저히 떨어지구나 하면서 어, 토끼는, 토끼나라 마을은 정말 미래적이고 정말 행복한 곳이 많구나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토끼나라 마을에 가니까 정말 저 자신이 잠시 한 삼 초, 오 초였는데 깨어나 보니까 집이었는데 토토도 옆에 자고 있는 토토가 우리 집 어때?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어, 정말 꿈인 줄 알았는데 토토가 말하는 거, 아, 꿈이 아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토끼 나라 마을 거기 갔다 온 후로 굉장히 여운이 굉장히 남아있었습니다. 여동생이 웃고 있더라고요. 왜 웃는지 모르겠는데 응 그래 하면서 잘했어 했어요. 토끼 나라 마을처럼 그렇게 행복한 일인 줄만 있다면 행복한 일이라 해도 뭐 로또에 당첨되거나 돈이 쏟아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정말 토끼들이 저마다 바쁘고 다 행복하고 신나 보였어요. 토끼 집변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어, 미래에 여행 온 듯한 느낌이었어요. 오늘은 토끼 마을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고요. 그리고 또 운동한 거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왜 자꾸 코를 만지세요? 이렇게 하니까요. 어, 습관적으로 코를 만지게 돼요. 오늘은 토토랑 운동을 갔는데 토토가 어, 나들이 코를 타고 집에 가겠다는 말이 놀란 거예요. 세진아 가면서 그건 좀, 아, 그건 좀 아니지 않니라고 하는 게 아니라 토토는 아 그렇구나. 세진이가 힘들어서 운동하느라 힘들어서 나들이 콜 타고 집에 가고 싶구나. 여기는 월방수 수, 월, 월간공원인데 가면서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근처 공원인데 택시 타고 집에 가고 싶구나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토토가 내 손잡고 좀만 더 걸어보자 해서 마지막으로 집까지 돌아올 수 있었어요. 그래서 토토에게 고맙고 늘 힘들 때마다 토끼 마을에 가보자고, 거기는 정말 행복한 일지만 가득하다고. 근데 토토는 갔대요. 이 하루하루가 지나가는 것도 행복 그 자체이고 같대요. 그래서 토토가 토끼 나라 마을에서 살다가 토끼 나라 마을에서 살다가 이 인간 세계가 왔잖아요. 인간 세계에서 오고 정말 놀랬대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다고, 행복해 보이지 않은 것 같다고, 바쁘고 가는 건 토끼들이랑 똑같지만 좀 그랬다고 하네요.